아, 후진 기능.
자, BMW 760, 예, 택시 드라이브 타고
예.
S7 저것도 재밌어.
있습니다.
저것도 재밌어.
예. 자, 이제 슬 시작하려고 합니다.
모드는 지금 스포츠 모드로 바뀌어져 있고요.
스포츠 모드.
정원은 총 4분 타셨습니다. 차량의 지금 총 중량은 3톤 가까운 상태예요.
아, 3톤이랍니다.
예, 약 3톤에 가까울 정도의 무게고요.
3톤.
자, V12는 12기통에 터보를 2개나 얹어놨어요. 이 차량의 출력을 이제 경험을 해보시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옙. 와우. 어우, 죽이는데.
180이었어요.
생각보다 속도감이 이렇게 많진 않네.
더 낼 수 있는데 차량의 내구성을 위해서 더 이상 안정감 엄청 좋죠.
예. 아, 느낌이 타고 있는 느낌이. 예.
한 200km를 훨씬 넘겨야 안정, 이제 좀 약간 속도가 좀 있다라고 느껴질 거예요. 휠베이스가 워낙 길기 때문에 제동 능력 굉장히 우수하죠.
아,
코너링은 다들 직접 타보셨기 때문에 빨리 가진 않겠습니다.
팝콘 터지는구나, 팝콘.
스포츠 버튼을 눌렀어요. 사륜 xDrive 시스템은 엑셀 끝까지 밟아도
오.
마치 정해져 있던 길을 우리는 다시 메모리 기억해서 가는 것 마냥 그냥 가게 만들어 드려요. 운전자분이 어떻게 엑셀을 밟고 있던 조향각을 인식해서 동력을 좌우, 앞뒤, 즉 X축으로 어디로든 분배해서 최적의 움직임으로 만들어 드리는 거고요. 평상시에 일반적으로 주행할 때는 최적의 연비 효율을 찾아서 동력 배분을 시켜드려요. 그냥 운전자분께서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사륜 관련된 버튼이 없어요.
그냥 일상이 아니고.
어우, 엉덩이 더러워졌다. <laughs> 이런 느낌일지 전혀 생각도 못했어.
오.
오, 뒷바퀴 돌아가 확 느껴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